구독을 통해 매주 새로운 내용을 받아보세요. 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유동성장세에서 전체 지수의 상승세를 이끌어 나아갈 중심 종목들, 시장 붕괴를 경고하고 나선 월가의 거물 투자자들. 최근 들어 월가의 거물 투자자들이 연이어 시장 붕괴를 경고하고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억만장자 투자자인 스탠리 드러켄밀러는 이천 년 닷컴이 거품을 떠올렸다는 표현을 사용하였고, 헤지펀드의 대부로 불리는 쿠퍼맨은 시장이 하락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당신의 머리가 돌아버릴 정도의 빠른 속도로 내려갈 것이라 경고하고 나섰다. 그 후에 마이클 버리와 제러미 그랜섬 등 월가의 거물 투자자들이 최근 시장의 역사적인 붕괴를 경고하고 나섬으로 시장의 불안감을 키우고 있다. 월가의 거물 투자자들이 시장의 역사적인 붕괴를 주장하는 것은 최근 십여 년간 미국 시장이 장기 추세적인 상승 과정을 진행하여 오면서 추세적인 상승 한계를 반복적으로 드러내므로 이런 의식을 가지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할 수 있겠다. 나스닥 시장 내면에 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잠재적인 하락 압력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그리고 계속적으로 언급하여 드리고 있다. 작년 삼월 하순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 짧은 기간 나스닥 시장이 삼십 퍼센트 이상 충격적인 폭락 과정이 나타난 것도 나스닥 시장 내면에 잠재된 하락 압력으로 인한 것이다. 헤지펀드의 대부라 불리고 있는 쿠퍼맨이 하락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머리가 돌아버릴 정도의 빠른 속도로 시장이 내려갈 것이라는 하락 과정은 작년 삼월에 한 차례 모습을 드러낸 바 있다. 이런 빠른 속도의 하락 과정은 나스닥 시장 내면에 잠재되어 있는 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하락 압력이 일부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이다. 나스닥 시장은 이천구 년 삼월 천이백오십 포인트의 위치에서 현재만 오천 포인트에 달하는 위치까지 접근하고 있다. 이와 같은 위치에 도달하기까지 추세적인 상승 과정을 지속한 만큼 상승세를 주도한 종목군들은 거품이 잔뜩 낀 상태라 잠재된 하락 압력은 상당하다. 이런 잠재된 하락 압력은 시장 내면에 강한 상승 기류가 흐르고 있을 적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지만 강한 상승 기류가 약화되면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다가 상승 기류가 소멸되면 잠재된 하락 압력이 그대로 모습을 드러내게 된다. 월가의 거물들이 최근 시장의 붕괴를 예고하고 나선 것은 이런 잠재된 하락 압력이 최근 이 년간 지속적으로 불거져 나오므로 경계를 하고 나선 것이다. 나스닥 시장에 잠재된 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하락 압력이 처음으로 시장의 모습을 잠시 드러낸 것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의 하락 과정에서였고, 다음으로 작년 삼월 코로나십구 사태로 충격적인 하락 과정이 발생할 적이었다. 그리고 작년 구월과 지난 이월에도 잠시 모습을 드러낸 바 있고 이런 하락세가 나타날 적마다 추세적인 상승의 한계에 봉착함으로 나타난 현상이라 하였다. 그리고 이번에 나스닥 시장이 다시 최고점을 제법 큰 폭으로 넘어선다고 하여도 또다시 추세적인 상승의 한계를 드러낼 것이라 하였다. 나스닥 시장 내면에 잠재된 하락 압력인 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하락 압력이 현실화되어 나타나면 시장 붕괴를 우려할 만한 충격이 오겠지만 현실적으로 이런 하락 과정이 전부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은 극히 낮은 편이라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후 네 번이나 모습을 일부 드러냈음에도 제한된 하락폭에 그쳤고 현재는 이를 막아낼 수단까지 갖추고 있어 가능성은 더욱 낮아졌다고 할 수 있다. 시장 붕괴가 나타날 가능성이 극히 낮은 이유는 주식시장의 흐름이 대세 상승의 과정으로 나아가면 세 번이 큰 장이 들어서고 이 세 번이 큰 장을 완성할 경우 대세 하락의 과정으로 진입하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이다. 나스닥 시장은 이천구 년 삼월 천이백오십 포인트에서 이천십팔 년 팔월 팔천백삼십삼 포인트에 도달할 때까지 세 번이 큰 장이 들어섰다는 것은 이미 알려드린 바 있다. 통상 이런 모습이 나타나면 대세 상승의 과정을 마감하고 난 후 나스닥 시장은 추세적인 하락 과정, 즉 대세 하락의 과정으로 전환되어진다. 이런 이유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나스닥 시장은 처음으로 고점에서 이십삼 퍼센트를 넘어서는 하락폭이 발생하면서 추세적인 하락 과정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의지를 처음으로 드러낸 바 있다. 이천구 년 삼월 이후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전까지 십 년 가까이 나스닥 시장은 줄기차게 상승세를 지속하여 왔지만 이 기간 동안 두 번이 큰 장을 마감하면서 십팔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폭이 두 차례 발생하였다. 그 외의 상승 과정에서는 최고점에서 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하락폭도 좀처럼 발생하지 않으면서 십 년 가까이 상승세를 이어왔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처음으로 고점에서 이십삼 퍼센트의 하락폭이 발생한 적이 있었고 작년 삼월에는 고점에서 삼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하락폭이 발생하였다. 그리고 작년 시월에는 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하락폭이 발생한 상태에서 지난 이월 이후에도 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하락폭이 다시 발생한 바 있다. 나스닥 시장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세 번이 큰 장을 완성하고 난 다음 추세적인 상승이 한계를 드러내므로 잠재된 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하락 압력이 계속 불거져 나오고 있는 것이다. 현재 세계 경제가 정상적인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한다면 이와 같은 하락 압력이 나타날 적에 이를 굳이 억지로 막고 나설 필요는 없다. 지난 상승 과정에 대한 부담을 덜어내는 자연스러운 하락 과정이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이천십팔 년 십이월 나스닥 시장이 최고점에서 이십삼 퍼센트를 넘어서는 하락폭이 발생하면서 육천백구십 포인트까지 밀려나고 난 다음 이후 앞서의 최고점인 팔천백삼십삼 포인트를 넘어 구천팔백삼십팔 포인트까지 상승하는 아주 강력한 회복세를 보여준 바 있다. 그리고 작년 삼월 나스닥 시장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하락폭이 발생하고 난 다음에는 믿기 힘들 정도의 더욱 더 강한 회복세를 보여주면서 작년 구월만 이천 포인트를 넘어서는 회복세를 보여준 바 있다. 또한 작년 구월 고점에서 십삼 퍼센트를 넘어서는 하락폭이 발생한 경우나 지난 이월 고점에서 또다시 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하락폭이 발생하고 난 후 이번에 고점을 넘어서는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후 나스닥 시장에서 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하락폭이 발생하는 것은 나스닥 시장에 잠재된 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하락 압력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일부 드러낼 적마다 이후 하락 과정보다 더 강한 모습의 회복세를 보여주면서 나스닥 시장은 최고점을 넘어서는 것을 반복하고 있다. 사실 추세적인 한계에 의한 하락 과정이 나타날 경우 다시 고점을 넘어서는 경우는 정상적인 흐름에서는 한 번도 나타나기 힘든 움직임에 속한다. 그런데 매번 그것도 믿기 힘든 회복세를 보여주는 것은 나스닥 시장에서 잠재된 하락 압력인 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하락폭이 발생하면 장기 침체 국면에 놓인 세계 경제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몰릴 수 있어 애플을 중심으로 하는 기술주의 강력한 상승 구도로 인위적으로 막고 나섰기 때문이다. 세계 경제가 본격적인 회복세로 전환되기 전까지는 이런 강력한 의지가 꺾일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향후에도 잠재적인 하락 압력이 다시 모습을 드러낼 경우 마찬가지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이런 필요성이 존재하고 있는 한 애플을 중심으로 하는 기술주의 상승 구도가 무너질 가능성이 없고 나스닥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하락 압력이 현실화될 가능성은 극히 낮은 편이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향후 나스닥 시장이 지난 상승 과정에 대한 부담을 모두 덜어내는 하락 과정이 발생하여도 이런 하락 압력을 충분히 견디어낼 수 있는 새로운 상승 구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은 더욱 낮아졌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후 나스닥 시장에서 잠재된 오십 퍼센트 전후에 달하는 하락 압력이 발생할 적마다 애플을 중심으로 하는 기술주를 상승세의 전면에 내세워 극적인 회복세를 반복하여 왔는데 향후 이를 계속 반복할 수는 없을 것이다. 작년 삼월과 구월 그리고 지난 이월 잠재된 하락 압력의 모습을 드러냈는데 앞으로 그 시기는 더욱 앞당길 가능성이 있고 하락 압력의 강도 또한 더욱 커질 수 있어 결국 잠재된 하락 압력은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를 구조적으로 막고 나서기 위해서는 최근 십 년 넘게 장기 침체 국면에 놓여있는 세계 경제를 본격적인 회복세로 전환시킬 필요가 있고 이를 위해 현재 각고의 노력을 하고 있는 중에 있다. 이 과정에 기술주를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상승 구도를 이미 구축할 준비를 갖추고 있다. 향후 세계 주식시장이 본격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면서 새로운 상승 구도에 속한 종목들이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전환되어질 경우 애플을 중심으로 하는 기술주들이 지난 상승 과정에 대한 부담을 모두 덜어내는 하락 과정이 나타나더라도 세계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극히 제한되어질 것이다. 새로운 상승 구도에 속한 종목들 또한 전체 지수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강한 만큼 이들 종목군의 추세적인 상승 과정이 최근 십 년간 상승세를 주도한 기술주의 부담을 덜어내는 하락 과정의 충격을 충분히 해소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세계 주식시장의 새로운 상승 구도는 자동차 관련주와 금융주의 상승 구도를 의미한다. 이들 상승 구도를 이끌어 나아갈 미국의 골드만삭스와 토요타 자동차는 십삼 년 이장기 조정을 벗어나 아주 강력한 추세적인 상승 의지를 드러냈다. 이들 종목군이 향후 추세적인 상승 과정으로 본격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애플을 중심으로 하는 기술주들은 여기 방향으로 전환되어 지난 상승 과정에 대한 부담을 모두 덜어내는 하락 과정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새로운 상승 구도에 속한 종목들의 추세적인 상승 과정에 힘입어 세계 주식시장은 동요 없이 추세적인 상승 과정을 계속할 가능성이 높다. 이 점은 이천십이 년 시월 이후 애플이 행보에서 이들 종목군의 역학적인 관계를 설명드린 바 있다. 현재 어느 시점 본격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가 당면한 과제라 할 수 있겠지만 이번 좋은 기회를 잡았으면서도 시도조차 하지 못한 것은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 요인이 주된 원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였다. 이 점은 최근 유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이 무려 오 점 사 퍼센트에 달하고 생산자 물가 지수의 상승폭이 칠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강력한 압박에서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다만 주식시장의 조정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경기 회복에 대한 우려와 물가지수의 압박도 크게 떨어지게 되어 있다. 파월 미연준 의장이 현재의 강한 물가 상승에 대한 압박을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는 것도 이런 인식으로 인한 것이다. 현재는 모든 준비를 갖춘 상태라 여건만 제대로 갖추게 되면 본격적인 상승 과정으로 나아갈 것으로 보고 있다. 그 시기까지는 크고 작은 진통은 계속될 수밖에 없고 어려움이 가중될 수 있겠지만 이미 추세적인 상승 의지를 드러낸 경우 제법 큰 하락폭이 발생하여도 하락세를 멈추고 돌아설 적에는 하락 과정보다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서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 어려움이 있더라도 잘 견디어 내야만 하겠다.